오야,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빠칭코가 엄청 많네, 오빠.
오자마자 빠친코가
대박. 빠칭코 보이나요? 대박입니다. 와, 진짜 도착입니다요. 이제 우버를 타고 갈 겁니다. 십칠 불 나오네요. 여기서 리오 호텔 저희 가는 데까지. 거기에 그거 맡겨야지. 캐리어 맡기고 이제 호텔 안에 들어다, 돌아다니려고.
짐을 맡기고
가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얼른. 어, 리오 호텔 도착했어요. 짐 맡기고 해보자. 오, 대박. 이거 약간 이렇게 하는 것도 진짜 앉아서 하는 거. 와, 완전 신기해요. 저희 짐 이십사 시간 이상을 맡겨가지고 십 달러를 줘야 된대요. 그래서 십 달러 주고 맡겼고 이제 오빠랑 같이 지금 갑니다. 오빠 또 이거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뭐 하나 해볼까? 십 불 해볼까?
돈을 넣는 돈을 넣는 건가?
십 불? 어, 돈을 아니 근데 뭐 티켓이 있던데?
그러니까
저, 저 사람 넣는다.
어허, 오케이.
현금을 넣는다. 현금을 넣고 하네, 오빠.
오케이.
오케이? 다리 하는 거야, 오빠?
It's just telling you fifty lines, but you concentrate on this one. So fifty cents, one dollar, dollar fifty, two dollars fifty cents, or five dollars.
여기 보니까 지금 다들 카드, 이 카드를 쓰더라고요. 근데 여쭤보니까 이 카드 굳이 필요 없대요. 그냥 저기 bill하고 넣기만 하면 된대요. 돈만 넣기만 하면 되고 cash out을 누르면 여기서 티켓이 나온대요. 뭐 그런 식으로 티켓을 가지고 또 남은 돈으로 하고 약간 이런 느낌? 원 달러.
In there.
One dollar 맞아, 오빠? 하고 넣었어. 그 다음에 네.
Okay, hold on.
Hold on.
So when you say cash out,
에? 이렇게 움직여요, 막.
so see, it's money.
아, 아, it's money.
Okay?
And another machine.
Yeah. So you take it to another machine.
어? Another machine.
Yes.
아, okay, thank you.
Okay? It's up to you if you want to play. You can do fifty cents or one dollar.
어? One dollar. 아, it is one dollar.
If you do fifty cents, you do it two times.
Two, two time.
Yes.
Two time. 아, okay.
어, go,
One more.
Go ahead. Go ahead.
go ahead.
Oh, go ahead. Yes, go ahead.
어,
어떻게 된 거야?
Ah, no win.
아, no, no. How to, how to win?
No win. When it win, it will tell you here, and then it'll tell you which line you hit the win on.
How, 어? 아, 아, 아.
Go ahead. Come on, win.
Win!
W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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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
Win, win. 어, win, no?
no win.
아!
No.
No, yeah, if you had many on this side, you would be a winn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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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So see, no more.
One dollar, 오케이.
Okay? All right, good luck.
오케이, thank you.
If you need help, just hit the service button. We come to you.
아, 서비스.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All right, good luck.
Thank you. Thank you. 넣는다.
아, 넣어봐. 일 불만.
일 불. 이십오 센트로 설정을 했고, 맞지?
어. 그냥 요거를, 요거를 누르는 건가 봐.
이거를?
어, 밑에 걸 눌러봐.
왜?
그래야 굴러갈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내리는 건데. 나 내릴래.
해봐, 그럼.
봐봐, 이렇게.
그래.
아, 안 됐다. 어, 이거 뭐야? 뭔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뭔데? 사십일이래.
어?
Cash가 오백십이 된 거야?
<laughs> 아니, 십 불이 됐네.
십 불이 됐어?
어.
그럼 cash out 어떻게 해?
Cash out 몰라.
서비스 눌러볼까?
아, 야, 밑에 거가 cash out 아니야?
어디? 이거? 이건 Collect?
어. 그게 모은다잖아. 진짜? 십 불이 된 거야, 갑자기?
맞아? Collect가?
나오고 있네.
어, 나왔어.
얼마야?
십 불!
오! <laughs> 야, 일 불에서.
나 일 불에 십 불! 일 불에 십 불 됐어. 이거 한번 내리고 이제 더 이상 안 한다. 안 한다. 저희 지금 일 달러 넣고 십 불 됐어요. 바로 바꿀 겁니다. 더 안 할 거예요. 행복!
해봐. 왜? 빼야지.
안 됐다!
아, 더 해봐.
아, 세 번 할 수 있지, 나.
어.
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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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봐봐.
삼 점 공팔이 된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그치?
어.
어때, 빼?
아니, 이거.
삼 점 공팔인데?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뭐야.
사 불은 뭐야? 이거 이 점 사팔로 줄어들었어. 저희 이제 이십오 불 내고 십 불 얻은 거 바꾸러 갑니다. 보여주세요. 십 불. 십 불 바꾸러 가요. 저희 이제 십 불 다 벌고 알티씨 버스 어플로 여덟, 이십사 시간 패스권 구입해가지고 이제 버스 타고 벨라지오 분수 쪽에 있는 그 오쇼가 반값 하는지 한번 확인해보러 가려고요.
어.
도착했어요. 여기 Tix for Vegas라는데 여기 할인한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추천하는 쇼를 많이 받았어요.
야한쇼.
Seventy, 어, 야한 십팔 세 이상 쇼. 이건 매직 쇼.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쇼, 댄스 쇼.
마이클 잭슨 육십일. 오빠 근데 봐도 돼?
난 아무나.
봐도 되지?
이건 매직 쇼.
어. 매직 쇼랍니다. 이거 보기로 했어요. 팔 달러로.
동현 씨 음란마귀를 음란마귀가 있어서
십팔 세 이상. 예. 음란마귀 오빠가 원하는 거 아니야? 네. Rouge라는 공연이래요. 이거 보기로 했답니다.
딱 봐도 좀
좀 야해 보여요. <laughs> 이걸로.
이렇게.
여기 오면 꼭 먹어야 된다는
애매하다.
칵테일 먹으러 가보려고요.
아, 여기다.
가보겠습니다. 여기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 오리지널 blue raspberry 망 망고. 라스베가스 오면 꼭 먹어봐야 되는 칵테일 슬러시랍니다. 알록달록 너무 이쁨.
어때? 거짓말.
슬러 아니 진짜 쫀득해.
알코올이 섞였어?
음, 음.
알코올이 있어?
존맛탱이야. 이거 꼭 먹어야 돼.
<laughs>
와, 알록달록해요. 너무 멋있다. 야, 얘네 진짜 젤리로 만들었다, 오빠. 이거 젤리로 만들었어요. 완전 신기해. 약간 시리얼 같은 것도 있어. 시리얼 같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양이. 아, 진짜 우유에 타먹는 건가, 이렇게?
우유에 있어.
우유에 타먹는 거야, 이렇게?
어, 엄청 묵직해.
완전 신기하네. 여기 봐봐요. 저 열기구랑 너무 이쁘다. 요 위에 파리 이거랑 너무 이쁩니다요. 저희 지금 이 파리스호텔 구경 가보려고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요.
진짜 멋있다.
파리스호텔. 여기 봐요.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파리 에펠탑 밑에 밑에 기둥이에요. 이 왼쪽이 기둥이고 다리, 어, 에펠탑의 다리.
에펠탑의 다리네.
여기 진짜 파리처럼 해놨어요, 나름.
우와.
하늘도 이렇게 실사판처럼 해놨고.
야, 이건 일 센트짜리도 있다.
오, 진짜? 여기 그 라스베가스에 빠질 수 없는 여기 슬롯 머신들이 이렇게 많답니다.
이런, 이런 데 하면 오래 하지.
와. 선생님 도박 중독되신 거 아니죠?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안 해?
아, 뭘 한 번 해 또.
아, 안 해?
아직 안 해. 여기, 여기 구경해야지, 호텔.
이게 구경 아니야?
아니, 저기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우, 정말. 여기 진짜, 와. 카지노 대박 많고, 너무, 이- 와, 멋져요. 특히 이 에펠탑 다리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와, 신기해.
야, 제대로 하려면 진짜 한 천 불은 써야겠다.
오빠, 여기 완전 장난 아니야. 여기 이렇게 생겼어. 완전 신기해. 어, 어.
동네 오락실처럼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와,
장난해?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데 그러겠어?
미쳤네.
대박이다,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아까 리오는 그것도 아니다.
강원랜드는 안 가봤지만, 와,
리오는 급도 아니다. 그치? 와, 여기 이렇게 이뻐요. 아, 너무 이쁘다, 여기. 너무 이뻐. 우와. 진짜 파리를 옮겨놓은 것 같아. 파리를 안 가봤지만, 비록. 날인가 봐요. 왜 이렇게 소리 질러? 무섭게. 뭔지 모르겠지만. 시골쥐예요, 시골쥐예요. 여기 진짜 너무 이뻐요.
이게 호텔 아니요?
어, 너무 이뻐. 저희 이제 플라밍고 라스베가스 가보려고요.
어, 플라밍고.
어, 진짜 플라밍고가 살아.
리얼리?
<laughs> 리얼리? 플라밍고를 찾는데 좀 어려울 수 있대. 거기 가면 오리가 많대. 플라밍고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플라밍고 호텔 가볼게요.
아, 잘 들어가나?
여기 저 하프 연주하시는 분도 있어요. 완전 신기해. 처음 보는 기계, 저기, 저거야. 음악기구야. 완전 신기하다. 왕, 플라밍고 찾았어요. 굽이굽이 돌아왔다. 오, 분수가 있어요, 나름. 오, 오, 뭔가 이렇게 뿌요? 아, 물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오, 초록초록해.
플라밍고가 있다.
완전 초록, 여기 좀 시원하다, 뭔가? 느낌이? 여기 오리에 대한 설명들도 많고, 이렇게 오리들이 많아요. 드디어 발견! 대박이에요. 그냥 몇 마리 없다 그랬는데 진짜 몇 마리 없는 느낌? 둘, 넷, 여섯 마리 있네. 홍학 물 먹는 거 보세요. 어우, 목 긴 거 봐. 완전 신기해. 이 일 또 떨어졌다. 어떻게 할 건가요, 이상씨?
통통 따.
지금 도박 중독자 보고 계시고요.
아.
내가 한번 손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돌아버리겠노. 지금 갑자기 십몇 불에서 사십이 불 됐어. 마키상 이제 눈 돌아간다. 나 돌아버리겠다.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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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뭘 빼.
뺄 거야, 뺄 거야, 빼, 빼!
눈에 일 불 벌은 거야.
뭘 일불 벌어.
일 불 벌은 거지.
야, 얼마 넣었는데?
십 불.
그럼 다시 원금 찾자.
두 번 더 해, 그럼.
한 번이야, 이제 마지막 한 번이야. 이제 안 돼. 이제 원금 찾을 거야. 원금 찾아, 원금 찾아. 원금 찾. 지금 십 불 넣었는데 다시 한 몇 번 하고 십 불 다시 얻었어요. 떨어가, 떨어져 가는 거 내가 다시 살려줬구만. 도박하지 마, 이상이.
아이, 뭐 십 불 가지고 그래. 이씨, 미치겠네, 진짜. 씨. 너 형들로 왔다, 이제.
형들? 오씨, 형들 멋있다. 어, 보이세요? 어우, 나 못, 못 쳐다보겠다. 우리 스타벅스 가서 쉬려고 그러는데 형들이 있네.
어?
쑥스럽다. 아, 스타벅스 가서 한잔 해야겠어요. 너무 목말라. 죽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어우, 이게 무슨 벤티 사이즈밖에 안 판대요. 이 에너지 드링크는. 십일 불이나 해요. 오! 탄산 느낌이 드네?
뭐 에너지 카페인 있나?
이게 이름 뭐라고? 카페인 있겠지. Tropical citrus? 전 이제 스타벅스를 쉬고 나왔습니다.
리프레시가 됐다잉.
리프레시 됐다. 물도 공짜로 받고. 이걸 이 불에 팔더라고요. 안 사는 사람들은 음료를.
얼마나
여기 알러브슈가 지점인데 엄청 커요. 오빠, 우리 이거 저기서 봤던 거잖아. 파나마시티 저기. 알러브슈가. 가보겠습니다. 얘 진짜 이쁘다. 알록달록하니. 그치? 너무 이쁘다. 와, 너무 멋있는데 여기? 오빠? 완전 신기합니다요. 저 돈 내라고 하겠어?
백?
완전 신기합니다. 오, 귀여워. 근데 또 다른 호텔 구경 갑니다. 근데 제가 와보고 싶었던 피아노 바가 사람들이 엄청 서서 있어요. 여기 꼭 와야겠다. 너무 지금 신났어 지금. 춤추고 난리 나요.
뭐야? 오! 아저씨. 와, 아저씨 무대 장난 아니다, 장악력. 따다다. 알지, 알지? 오! 즐거웠어요, 아저씨. 이제 갑니다. 저기 멀리 코스모폴리탄 보이고 시저스 팰리스 호텔 보이고 완전 화려합니다요. 여기 스타트 호텔 너무 큰데 여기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와,
요 위에 이렇게 요거예요. 와, 진짜. 여기서 티켓을 바꾸러 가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롯데타운은 못 먹어.
아, 도쿄타워 이렇게. 우와, 스타가 진짜 이렇게 크구나. 롯데타워가 없네. 시드니 타워가 있고.
머리가 떡지기 시작했어.
가고 있어요. 기대된다. 여기 아까 사람 하나도 없었는데 와, 다 성인들만 왔어요. 성인들 쇼니까. 줄이 길다 오빠? 줄인가? 우와, 여기 바도 있고요. 대박입니다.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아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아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아주 쑥스러웠어요.
아, 한마디 하겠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해보세요.
앞에서 보세요.
앞에서 보세요. 예. 희상이, 희상이 느낀 점. 앞에서 봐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 이거 진짜 완전 추천.
생생하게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아, 진짜. 나, 나 뜨거워서 오빠를 여러 번 때렸네, 진짜. 그치, 오빠? 내가 오빠 엄청 때렸지? 쑥스러워가지고 대박이에요. 아, 추천, 추천. 부부끼리 보기 추천. 아니, 제가 이 쇼를 보면서 느낀 거는 말이죠. 진짜 완벽한 사람들이에요. 몸매도 좋지? 어? 그 묘기도 잘 부르지? 아크로바틱도 잘하지? 진짜 조각 같은 몸이에요. 진짜 멋있어요. 와, 진짜 완벽한 사람이야. 춤도 잘 추지? 대박이지 않아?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 오빠는 지금 이제 우리 당일 투어 가거든요. 그랜드캐년. 그래서 거기 알아보고 있어요. 가는 사무실 가는 쪽.
나가면 돼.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사무실로. 당일 투어 갑니다요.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